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을 찍을까 한 주 건너뛸까 고민하다가 이제는 한 주의 루틴처럼 되어버린 유튜브 영상 업로드를 계속 이어나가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는 운 좋은 사람 특징인데요. 여러분들은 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 사람은 운을 타고났다 라고들 많이 이야기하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저는 운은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뻔한 자기계발서에서 볼 것 같은 말일 수도 있는데 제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상황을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머릿속에 언덕 위로 올라가는데 눈을 굴리면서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눈이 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은 처음에는 정말 작아요. 너무 작아서 주변 사람들이 뭘 하는 건지 이해도 못하고 한심하게 쳐다볼 거예요. 심지어는 나조차도 그게 하찮게 느껴져서 쉽게 발로 차버리거나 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운을 계속 굴리다 보면 그 운이 조금 커지는 순간이 찾아오겠죠. 모두 운칠기삼이라고 부르는 순간인데요. 그 순간 우리는 눈에 보이는 운을 만들 수 있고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운을 만드는데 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한심하게 쳐다보던 사람들도 한 명씩 저의 운에 관심을 갖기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운이 좋다라는 말을 하기도 하고 언제 이런 걸 했냐, 나한테도 말해주지 왜 혼자만 했냐 등등의 말들도 들을 수 있습니다. 대충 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데 이제 저의 상황을 이야기해 볼게요. 저는 유통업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마트에 생활용품을 납품하는 일인데요. 현재 개인이 운영하는 마트들이 많이 어려운 상황이에요. 급등하는 물가도 그렇고 경기 둔화, 대형 프랜차이즈 경쟁 업체들의 시장 장악 등으로 거의 매출이 반의 반토막이 나고 있어요. 이렇게 설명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집 근처에서 쉽게 보던 동네 마트들이 지금 집 앞에 나가면 많이 없어졌거나 노후화된 걸 볼 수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 쪽에 시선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게 스마트 스토어였어요. 그런데 제가 직접 수제로 만드는 상품도 아니고 결국 만들어져 있는 상품을 가져와서 파는 일이다 보니 가격 경쟁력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미 온라인 쇼핑몰 중에 똑같은 물건들을 파는 곳들도 많았어요. 당연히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저 역시도 이게 될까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근데 그냥 했어요. 어떤 상품을 올려야 그래도 경쟁력이 있을까 고민에 고민을 해서 올려보기도 하고 어떻게든 택배비를 내려서 가격 경쟁력을 키우려고도 했습니다. 그렇게 눈에 보이지도 않는 운을 계속 굴려봤어요. 계속 운을 굴리다 보니 운이 눈에 보이는 순간이 찾아오더라고요. 이전 영상에서 언급은 했지만 단종되는 상품들이 한 개, 두 개 팔리기 시작하면서 어떤 제품을 팔아야 할지 조금씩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경기가 코로나 때보다 더 둔화됐잖아요. 사람들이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들을 안전하게 구매해서 사용하고 싶은 욕구가 증가하면서 신제품보다는 본인들이 기존에 쓰던 제품들을 구매하는 경향이 많아지더라고요. 덕분에 스토어의 매출도 증가했습니다. 지금은 오프라인에서 떨어진 매출을 온라인에서 많이 올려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는 이 상황이 운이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제가 온라인 스토어를 운영하지 않았다면 지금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 나갔을지 상상이 안 가거든요. 이 상황을 겪은 이후로 저는 이런 운들을 많이 만들어 놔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지금 찍고 있는 유튜브도 그런 운 만들기 중에 하나고요. 또 지금 운영하는 원룸에 공실이 많은 상황이어서 제가 영상으로 찍은 원룸을 인테리어한 공간으로 현재 에어비앤비를 시작했습니다. 에어비앤비 관련 영상은 따로 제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고요. 간단하게 요약하면 운은 처음에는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계속 굴리다 보면 눈에 보이는 운이 만들어지기 시작한다. 그리고 위기의 순간 그 운은 빛을 발한다. 마지막으로 운 좋은 사람은 그런 운들을 많이 만들어 놓는다. 여기까지가 제가 생각한 운 좋은 사람 특징인데요. 운 좋은 사람 특징이라는 영상을 보기 위해 들어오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또 운에 대해 다른 생각이 있으신 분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